오늘은 우리가 신사고 국어교과서 구단원에 있는 소유냐 존재냐라는 중수필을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 중수필이라는 거는 친구들이 좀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요. 이게 무거울 중자예요. 한마디로 수필은 수필인데 조금 더 묵직한 주제를 다루는 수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수필하면 보통 생각나는 게 우리 일기죠. 근데 얘는 일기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주제의 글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목만 봐도 일단 우리가 어떤 거에 대해서 읽게 되는지 알게 되겠죠. 즉, 소유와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철학적으로 탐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글의 성격은 철학적 성격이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사람이 나름대로 자신의 논리를 부여하여 이러한 어떤 양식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소유의 삶의 방식과 존재의 삶의 방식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에리히 프롬이란 진짜 유명한 철학가죠. 그쵸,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사실 아직은 좀 낯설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뭐 윤사, 윤리, 뭐 생윤 이런 것들을 배우는 친구들은 정말 중요하게 배우는 학자 중에 하나일 겁니다. 쌤도 에리히 프롬 책은 여러 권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사랑에 관한 책도 굉장히 유명하고 소유와 존재에 대한 책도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책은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좀 이제 입시가 <laughs> 끝나고 조금 여유 있을 땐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우리 들어가 볼게요. 소유와 존재의 차이를 아는 것이라고 소제목이 달려있네요. 소유와 존재 간의 선택은 상식에 물을 만한 것은 아니다. 소유한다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우리 생활의 당연한 기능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살기 위해서는 물건을 가져야 하고 더욱이 우리는 물건을 소유해야만 그것을 즐길 수 있다. 자, 여러분, 소유한다는 건 현대인에게 있어서 너무나 필요한 행위처럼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즉, 현대인에게 있어서는 소유가 매우 중시되고 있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소유가 매우 중시되는 현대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유, 그것도 더 많은 소유를 최고의 목적으로 삼고 어떤 인물을 백만 달러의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 속에서 어떻게 소유와 존재 간의 선택 따위가 가능하단 말인가. 즉 여러분, 현대사회는요, 어떤 대단한 인물을 보고 백만 달러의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한대요. 즉 이게 바로 현대사회에서의 어떤 소유에 대한 관점인 거죠. 즉 사람 역시 금전적 가치로 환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의 돈의 가치가 있는지 등을 따지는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존재의 본질이 소유이기 때문에 만일 인간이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면 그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될 것이다. 그쵸? 오히려 현대인들은요, 존재의 본질은 소유 아니야? 라고 느낄 정도라는 거죠. 즉 이게 바로 여러분 현대사회에서의 소유에 대한 어떤 관점을 지금 소유를, 소개를 했어요. 그쵸? 우리 사회에서는 소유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라고. 자, 이어서 그러나 어, 여러분 역접이 걸렸죠? 이야기가 뒤집혀야겠네요. 위대한 인생의 스승들은 소유와 존재 간의 선택을 삶의 가장 주요한 문제로 삼아왔다. 부처는 해탈에 이르기 위해서는 소유를 갈망하는 삶을 버리라고 가르쳤다. 또 예수는 자기 목숨을 구원하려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고 오히려 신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원될 것이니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를 잃으면 무엇이 유익할 것이냐고 하였다. 저런 보니깐요. 지금 부처가 나왔고요. 예수가 나왔는데요. 이들은요. 특히 부처는 소유를 갈망하는 삶을 버리라고 가르쳤대요. 자, 두 번째 여러분 예수 역시 자기 목숨을 구원한다. 여러분 자기 목숨을 구원한다는 거는 자기 목숨을 소유하는 사람인 거죠. 그 목숨을 잃고 오히려 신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원될 거다. 한마디로 소유하려는 자는 오히려 잃게 될 것이고 소유하지 않으려는 자, 그쵸? 소유를 고집하지 않는 사람은 구원될 것이다 라고 됐죠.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여러분 온 세상을 얻다는 거는 세상의 것을 소유하는 삶을 말하는 거죠. 근데 그러고도 자기를 잃으면, 즉 구원을 받지 못하면 무엇이 유익할 거냐라고 예수님은 반문했대요. 독일의 철학자 에크하르트 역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자신을 열어 비어있게 하는 것, 자기의 자아가 끼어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신적인 부와 힘을 성취하기 위한 조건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자, 여러분 지금 소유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어떤 인생의 스승들을 나열하고 있죠. 부처, 예수, 에크하르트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이 위대한 인생의 스승들은 무엇을 선택했냐? 소유와 존재 중에 소유를 버리는 쪽을 선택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여러 해 동안 나는 소유와 존재를 깊이 연구하였고 실제 삶의 경험 속에서 그 구분의 토대를 찾으려고 노력했다. 그 결과 소유와 존재는 삶의 두 가지 기본 양식이며 그것이 개인적 성격은 물론 사회적 성격의 유형 차이를 결정한다는 것을 알게 됐대요. 자, 여러분 이 철학자는요. 소유와 존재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요. 경험 속에서 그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대요. 그 결과 소유와 존재는 삶의 두 가지 기본 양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개인적 성격은 물론 사회적 성격의 유형 차이까지도 결정하는 일이다 라고 느꼈다는 거죠.
자, 이어서 볼게요. 여러 시적 표현의 실례라고 해서 지금 에리히 프롬이 찾아온 어떤 시의 예시입니다. 다음 두 편의 시에는 소유 양식과 존재 양식의 차이가 드러난다. 여러분, 쌤이 소유 양식은 파란색, 존재 양식은 빨간색에 칠하고 있는 거 알죠? 하나는 일본 시인 바쇼, 다른 하나는 영국 시인 테니슨의 시이다. 두 시인은 비슷한 경험, 즉 산책 중에 꽃을 본 자신의 반응을 표현했다. 자, 여러분, 이 두 시의 공통점은요. 산책 중에 꽃을 보고 자신이 느낀 바를 표현한 겁니다. 자, 먼저 테니슨의 시를 보니깐요. 갈라진 돌담에 핀 한 송이 꽃이여. 너를 틈 사이에서 뽑아 뿌리채 내 손에 들고 있네. 자, 여러분, 나는 이걸 들었어요. 소유하게 된 거죠. 작은 꽃이여, 만일 너에 관한 것, 뿌리와 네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면 그때 나는 신도 인간도 훤히 알 수 있으리라. 자, 여러분, 즉 이 사람은요. 어떤 진리 탐구를 하기 위해 꽃을 꺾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꽃을 꺾은 이유는 신과 인간에 대한 진리의 탐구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두 번째 바쇼의 시를 보면요. 가만히 살펴보니 냉이꽃이 피어 있다라는 거를 알아차렸어요. 즉, 존재 자체를 그냥 두고 본 거죠. 두 시의 차이는 크다. 테니슨의 반응은 꽃을 소유하려는 것이다. 그쵸? 꺾었죠. 그는 꽃을 뿌리채 뽑아낸다. 그는 신과 인간의 본성에 대한 통찰을 얻기 위해 꽃의 본질을 놓고 지적 명상에 잠기지만 꽃은 그 관심의 결과로 죽어버린다. 즉, 소유하려고 했더니 죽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소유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테니슨은 살아있는 것을, 즉, 이꼴 꽃이겠죠. 해체함으로써, 해체는 뭐야? 뿌리째 뽑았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존재로부터 뽑아냄으로써 진리를 찾으려는 사람에 비유할 수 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말한 진리는 뭐였어요? 신과 인간에 대한 어떤 탐구였죠. 그러나 바쇼의 반응은 아주 다르다. 그는 꽃을 뽑으려 하지 않는다. 그쵸? 소유하려 하지 않고요. 다만 가만히 살펴볼 것이다. 이게 바로 존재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겠죠. 테니슨은 인간과 자연을 이해하기 위해 그 꽃을 소유하려고 했던 것이다. 그가 꽃을 소유함으로써 꽃은 파괴되고 만다. 하지만 바쇼가 바라는 것은 보는 것이다. 단순히 꽃을 볼 뿐만 아니라 그것과 하나가 되고 꽃을 그대로 살려두면서 자신을 꽃과 일치시키는 결과를 만들었대요. 즉, 존재 자체를 존중한 거죠. 한편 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다음과 같은 시를 지었다. 발견이라는 제목이네요. 나홀로 그렇게 숲속을 걸었지. 아무것도 찾지 않으리라 그런 생각에 잠긴 채 그늘 속에서 나는 한 떨기 꽃송이를 보았어.
별처럼 반짝이며 작은 눈동자처럼 아름다웠지. 나는 그 꽃을 꺾으려 했지. 자, 여러분, 이 순간 이 사람은 소유하려고 했어요. 그러자 꽃은 속삭였어. 난 꺾여 시들어 버릴 테죠? 라고 해서 네가 나를 꺾으면 이렇게 될 거다. 소유의 결과를 꽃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꼈대요. 나는 그것을 아름다운 정원에다 심으려고 뿌리채 파내어 집으로 가져왔지. 그러자 그 꽃은 조용한 구석에서 다시 살아났어. 이제 가지가 뻗어나가고 자꾸자꾸 꽃을 피우고 있네. 한마디로 그냥 꺾어서 소유하려고 하지 않고 나름 조금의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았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아무 생각 없이 산책하고 있던 괴테는 아름다운 작은 꽃을 발견하고, 자, 여러분, 이거는 바로 누구랑 똑같아요? 바쇼와 테니슨의 경험과 똑같죠. 동일한 경험을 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테니슨과 똑같이 꽃을 꺾고 싶은 충동에 잠시 이끌린다. 이게 바로 뭐예요? 소유의 충동인 거죠. 그러나 괴테는 그것이 꽃을 죽이는 임을, 죽이는 것임을 깨닫는다. 그쵸, 여러분? 소유하면은 결국 꽃은 죽게 되는 거죠. 괴테에게 꽃은 당당히 살아있는 생명이기에 꽃이 그에게 말을 하며 경고한다. 그래서 그는 앞에 두 시인들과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그는 꽃을 뿌리채 뽑아서 정원에 다시 심음으로써 그 생명이 파괴되지 않도록 한다. 괴테는 말하자면 테니슨과 바쇼 사이에 있는 것이다. 그쵸, 여러분? 얘는요, 완벽한 소유도 아니고 완벽한 존재도 아닌 그 중간지대에 있는 거 알 수 있겠죠. 결정적 순간 괴테에게 생명의 힘은 단순한 지적 호기심의 힘보다 강했던 것이다. 지적 호기심의 힘은 누구예요? 그쵸. 테니슨의 소유의 이유였죠. 삶과 인간 어떤 신에 대한 진리를 탐구하려고 했던 지적 호기심이죠. 이 아름다운 시에서 자연 탐구에 대한 괴테의 철학이 잘 드러난다. 꽃에 대한 테니슨의 생각은 소유 양식에 해당한다. 그렇죠? 뿌리채 뽑아든 꽃은 물질의 소유가 아니라 지식의 소유를 암시한다. 반면 꽃에 대한 바쇼와 괴테의 생각은 존재 양식에 해당한다. 존재 양식이란 어떤 것을 소유하지 않고 또 소유하려고 갈망하지도 않으면서 살아있는 것을 즐거워하고 자기의 재능을 생산적으로 사용하며 세계와 하나 되는 삶의 양식을 뜻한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세 시인을 통해 본 우리의 어떤 삶의 양식인 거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글에서는 괴테 역시 존재 양식으로 본다라는 건 체크를 해야겠죠. 자, 이어서 안정감과 불안감이란 소제목 읽어볼게요. 우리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기에 거기에 매달림으로써 안정감을 찾는다. 미지의 것, 불확실한 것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것은 두렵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회피하려고 한다. 즉 여러분, 우리는 소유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으니 거기서 매달려서 안정감을 찾는데요. 한마디로 소유 양식을 추구하는 이유가 나와 있죠. 즉 우리가 무언가를 가짐으로써 거기서 안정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런 거죠. 난 차가 있어. 난 집이 있어. 어, 난 성공했어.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우리는 유아일 때 자기 육체와 어머니의 품만을 가지고 있었을 뿐이었다. 점차로 우리는 세계를 향해 우리 자신을 서게 하고 세계 속에 자기 자리를 만드는 과정을 시작한다. 여러분, 내 자리를 만드는 그 과정, 그게 바로 뭐다? 소유의 과정인 거죠. 어머니, 아버지, 형제자매, 장난감을 갖게 되고 소유죠. 그 후에 지식, 직업, 사회적 지위, 배우자, 자녀들을 갖게 되며 좀 더 지나면 내생이라고 할 만한 것, 즉 매장지, 생명보험, 유언 같은 것까지 소유하게 된다. 그러나 이렇게 소유의 안정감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새로운 것에 대한 이상을 가진 사람들, 새 길을 개척하는 사람들, 전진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찬양한다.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그쵸? 이런 사람들은 소유에서 벗어나서 안정감을 깨고 나아가는 존재들인 거잖아요. 즉 이런 사람들은 소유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근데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부러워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유튜버도 보면은 막 특이한 일 하고 남들이 안 해본 일 하는 사람들 동경하잖아요. 그쵸? 신화에서는 이런 삶의 양식이 영웅을 통해 상징적으로 표현된다. 영웅이란 자신이 가진 것, 즉 토지, 가족, 재산 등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다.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바로 소유물인 거죠. 그들 역시, 여러분, 그들은 영웅이겠죠? 영웅들 역시 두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모험을 감행한다. 지위와 가족 등 모든 소유와 확실성을 내던지고 집착이 없는 삶을 향해 나아간 부처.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기에 세상의 눈으로 보면 볼품없는 존재였지만 인류에 대한 완전한 사랑을 실천한 예수가 그러했다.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곧 뭐다? 그쵸. 하나의 영웅이다라는 거예요. 즉 누가요? 우리가 앞서 봤던 부처나 어떤 예수 이런 사람들은 영웅이라 할 만하다라는 거죠. 또한 모험과 위험을 겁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 헤라클레스와 오디세우스 같은 이야기 속의 영웅들도 이와 같은 기준에 부합한다. 그쵸? 소유하지 않고 도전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들 역시 가진 것을 버리고 불확실성을 무릅쓰며 앞으로 나아갔다. 우리가 이들 영웅을 찬양하는 것도 우리도 할 수만 있다면 이들이 사는 방식대로 살고 싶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 이들이 사는 방식은 뭐, 무슨 방식이에요? 소유에 집착하지 않는 삶의 방식인 거죠. 소유에 집착하지 않고 존재 자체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방식으로 살 수 없다고 믿는다. 오로지 영웅들이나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영웅은 우상이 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이들 우상에게 넘겨준 채 현재의 장소에 그대로 머무른다. 우리는 영웅이 아니다 라는 합리화, 그쵸? 까닭을, 까닭을 내세우면서 이게 바로 우리의 자기 합리화인 거죠. 그쵸? 우리는 영웅이 아닌데 어떻게 내가 그렇게 살아 라고 하면서 소유를 내려놓지 못하는 거죠.
이 논리는 어떻게 보면 영웅이 되는 것이 바람직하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리석고 자기의 이익에 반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결코 그런 뜻이 아니다. 조심성 많고 무언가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지만 실상 필연적으로 불안정하다. 자, 여러분, 무언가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늘 불안정하대요. 그들은 돈, 명성, 그들의 자아 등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즉 자신 외부의 어떤 것에 의존하고 있다. 만약 그들이 자기가 소유한 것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겠는가? 실제로 소유한 것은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이다. 당연히 사람은 자기 재산을 잃을 수도 있으며 지위, 친구들도 마찬가지다. 그쵸, 여러분? 우리가 소유하는 것들은 언젠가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한마디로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안정감을 찾게 되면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안정감을 찾을 수 없다는 거죠. 또한 사람은 어느 순간 자기 생명을 잃을 수 있으며 조만간 잃도록 되어 있다. 자, 여러분, 본질적으로 사람은요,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소유하고 있는 것을 잃어버렸을 때 나는 누구일 것인가? 그릇된 삶의 방식에서 패배한, 김 빠진 슬픈 증거물 외에 아무것도 아닐 것이다. 한마디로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본질적으로 소유를 잃게 되는, 즉 상실이죠. 상실의 위험을 지닌 존재다라는 거죠. 누가요? 인간이요. 그쵸? 인간은 뭘 가졌기 때문에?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쵸? 생명은 언제가 사라질 거 아니에요, 그쵸? 죽음을 통해. 여러분, 이때 이 생명이라는 건 나의 소유이고 죽음은 나의 소유의 상실인 거죠. 즉, 인간은 태어남과 동시에 상실의 위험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언가를 안 잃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에 집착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 소유하고 있는 것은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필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버릴까봐 항상 걱정하게 된다. 그쵸, 여러분? 이게 바로 어떤 소유가 불러오는 불안감인 거죠. 도둑을, 경제적 변화를, 혁신을, 병을, 죽음을 두려워한다. 왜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앗아갈까봐 두려운 거죠. 따라서 늘 걱정이 끊이질 않는다. 건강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뿐만 아니라 자신이 소유한 것을 상실할까 하는 두려움까지 겹쳐 만성 우울증으로 고통받게 된다. 더 잘 보호받기 위해서 더 많이 소유하려는 욕망 때문에 방어적이 되고 경직되며 의심이 많아지고 외로워진다. 그러나 존재 양식의 삶에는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위험에서 오는 걱정과 불안이 없다. 그쵸, 여러분? 우리가 소유하지 않고 그냥 존재 자체로 인정을 한다면 뭔가를 잃어버릴 걱정을 할 수가 없겠죠. 나는 존재하는 나이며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나의 안정감과 주체성을 빼앗거나 위협할 수 없다. 왜요? 나는 잃어버릴 게 없으니까요. 그쵸?
나의 중심은 나 자신 안에 있으며 나의 존재 능력, 나의 기본적 힘의 발현 능력은 내 성격 구조의 일부로서 나에 근거하고 있다. 물론 이는 정상적인 삶의 과정에 해당하며 사람을 무력하게 만드는 병이나 고문, 그 밖에 강력한 외부적 제약이 있는 상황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한마디로 여러분, 이런 거죠. 우리가 이런 사람을 무력하게 만드는 병, 고문, 강력한 외부적 제약이 있을 때는 우리가 안정감이나 주체성을 위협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는 존재만으로 안정감과 주체성을 잃을 일이 없다는 거죠. 소유는 사용함으로써 감소되는 반면 존재는 실천함으로써 성장한다. 그쵸, 여러분? 이게 바로 존재 양식과 소유 양식의 어떤 삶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성의 힘, 사랑의 힘, 예술적 지적 창조의 힘 등 모든 기본적인 힘은 발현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한다. 쓰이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보관하는 것이 잃어버리는 것이다. 존재 양식의 삶을 살 때도 위험은 있지만 유일한 위험은 내 자신 속에 있다. 여러분, 존재 양식의 삶을 살 때는 위험은 내 속에 있대요. 근데 반대로 우리가 이 소유 양식을 살 때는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죠. 왜? 내 물건을 뺏어갈까봐 걱정할 때 도둑이 내 물건을 뺏어갈 수도 있고 내 어떤 이런 부가, 사회 변화가 나의 부를 빼앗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늘 외부에 있지만 존재 양식의 삶을 살 때는 위험이 내 자신 내부에 있다는 거죠. 그것은 삶에 대한 믿음의 결핍, 창조적 능력에 대한 믿음의 부족, 퇴보적 경향, 내적인 나태, 내 삶을 다른 사람에게 떠맡기려는 생각 등에 도사리고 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다 내 내부에 존재하는 위험 요소인 거죠. 그러나 이들 위험이 늘 있는 것은 아니다. 소유 양식의 삶에 상실의 위험이 늘 있는 것과는 사정이 다르다. 한마디로 여러분, 이런 내 내부의 위험이 있긴 하지만 이건 늘 있는 게 아니래요. 그러나 소유의 삶에서는 언제나 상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소유의 삶을 선, 실천하지 않는 것, 즉 존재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은요, 우리가 존재 양식을 택한다면 소유 양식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소유 양식의 문제점이었던 거잖아요. 그쵸? 이것이 해결 가능하니까 우리 보고 소유에 집착하지 말고 우리 존재 자체를 키워내는데 노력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소유와 존재에 대해서 굉장히 철학적으로 탐구한 어떤 철학가의 중수필을 보았고요. 자, 여러분, 이 글의 그럼 주제도 정리할 수 있겠죠. 그쵸? 소유와 존재라는 두 가지 삶의 양식을 고찰했죠. 근데 이 사람은 존재 양식에 무게를 싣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쌤이 소유는 파란색, 존재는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알고 있죠? 자, 여러분, 중간에 시를 삽입해서 이해도를 높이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요. 대립적 가치를 통해 이야기를 전개한다. 그쵸? 소유냐, 존재냐 이렇게. 자, 여러분, 구체적인 예시 많이 나왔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은 꼭 잘 정리를 해보고요. 쌤이 이렇게 색깔 구분을 해줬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유의해서 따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